예전에 이제 처음 할 때는 붐 잘못 들다가 배우 머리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화 및 광고의 동시녹음을 담당하고 계시는 최은정님 모셔봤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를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음향을 전공하고 한예종 영화과 음향 전공 대학원을 다니고 있고 동시녹음 일을 하면서 이제 믹싱도 하고 있는 최은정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전문사라고 대학원 과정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영화과 음향 전공이 있어요.
네. 네. 아.
거기 지금 재학 중이고 있습니다.
아. 동시녹음을 하러 가면 어떤 일을 주로 하게 될까요?
네. 동시녹음이라는 게 일단 영화 동시녹음이 있을 수 있고 또 이제 뭐 광고 동시녹음이 있을 수도 있고 뭐 방송 예능 동시녹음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현재 지금 영화, 드라마 그리고 또 이제 광고 쪽 동시녹음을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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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근데 이제 동시녹음에 나가게 되면은 현장에서 마이크랑 레코더로 이제 배우들이나 이제 출연자들의 대사들 그리고 소리들을 녹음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소리를 녹음하는 걸 학교에서도 좀 가르쳐 주는 편인가요?
그게 동시 녹음을 배우기에는 저희가 열악한 환경이긴 해요.
아, 네네.
한예종에서는 동시 녹음 수업이 있지만 동시 녹음 수업이 없는 학교들이 되게 많거든요.
어, 네.
그래서 학교에서 배우기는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동시 녹음이라는 거 자체를.
그럼 실무에서 부딪히면서 배워야 되는 게 훨씬 많네요.
어, 보통은 학교보다는 실무에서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네. 음.
수업으로 배우기보다는.
동시녹음은 어떤 식으로 하는 건가요?
동시 녹음을 처음 이제 가게 되면은 이제 레코더 세팅을 먼저 하고 붐 마이크라고 이제 우리 초지향성 마이크들을 사용을 하는데 그 마이크로 이제 배우들의 대사를 이제 붐 오퍼레이터가 가서 대사를 녹음을 해야 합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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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촬영장에서 좀 많이 봤던 이렇게, 이렇게 들고 계시는, 마이크 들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네. 아, 일단 동시녹음 팀에는 동시녹음 기사가 있고요. 일단 일반적인 상업 영화에서는 기사가 있고 붐 오퍼레이터 있고 또 이제 뭐 막내 lineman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있어요.
네. 음. 네.
일단은 일반적으로는 기사가 이제 레코더를 관리를 하고 녹음을 하는 역할을 하고요. 붐 오퍼레이터는 보통 이제 이 붐 마이크, 우리가 뭐 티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붐 마이크를 통해서 배우들의 움직임을 따라서 소리를 녹음을 하는 역할을 해요.
네.
그리고 뭐 이제 lineman 막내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는 이제 요즘은 다 붐 마이크가 이제 무선 장비를 써요.
아. 네. 어.
라인을 그래도 예전에는 썼었기 때문에 이 옛날에 막내 lineman의 역할은 이제 라인을 정리를 해주고 붐 오퍼를 보조해주는 역할을 했었는데 요즘은 이제 무선 장비가 좀 대세다 보니까 라인을 좀 하는 막내보다는 이제 배터리 관리하고 이제는 라발리어 마이크라고 하는데 그런 마이크들 이제 배우한테 달아주는 역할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정. 네. 네네. 음. 네네. 음. 저도 이거를 한번 들어봤었는데 네. 무게가 꽤 나가더라고요. 이거를 할 때 어깨가 아프시지는 않나요?
그게 자세가 잘못되면은 어깨가 되게 아파요.
네. 아, 자세가 잘못되면?
붐을 드는 자세가 있어요. 그래서 그 자세를 잘 하면은 오래 버틸 수 있고 이 허리 힘으로 보통 버티기 때문에 이 허리 운동에 되게 좋아요.
음. 네.
<laughs> 붐을 들면은.
아. 이걸 한 번 들면은 어느 정도 들고 있나요?
옛날에 필름 시대 때는 이제 되게 짧았다고 저도 알고 있는데 요즘은 이제 되게 길어, 길게 찍을 수 있는 시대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또 롱테이크도 되게 많아졌고 거의 진짜 이, 삼 분은 기본으로 들고 있고
들고 있어야 되고, 길면 언- 몇 분까지 들어보셨어요?
오 분? 육 분?
오 분까지도 그렇게 하고 한 번 쉬고.
네. 네, 그렇게 테이크 끝나면은 이제 내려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사운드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가 좀 있을까요? 네.
제가 원래 고등학교 때 음악을 했었었어요.
아, 음악을 하셨어요?
네, 그 전자음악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고삼 때 전자음악 입시를 한참 하다가 음악을 만드는 과정보다 그냥 사운드를 만드는 과정이랑 믹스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학원 선생님한테 조언을 구해서 어, 너 여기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음향제작과라는 데가 있는데 지원해봐라 해가지고 그때부터 그냥 어, 그럼 나는 음악보다는 내가 음향을 좋아하는 거구나 라는 걸 알아서 음향을 하게 됐어요.
네. 오. 네네. 음. 그럼 믹스 일도 지금 하시고 계시나요?
네, 믹스도 하고 이제 학생 작품이나 학생 단편 영화, 바이럴 광고나 이 단편 저예산 단편 영화 위주로 믹스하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어. 동시녹음 관련된 일은 어떻게 구해야 될까요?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이제 어떻게 구해야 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처음에 사실 친구 소개로 하게 됐어요.
처음에 친구 소개로요?
네, 저는 원래는 음악을 했었기 때문에 원래는 음악 믹스 엔지니어가 되고 싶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학교에서 교양을 듣다가 영화과 친구를 알게 된 거예요.
음. 네. 아.
근데 이제 친구가 사운드 하니까 음향 전공이니까 음향 좀 해줄 수 있냐.
네네.
친구 소개로 먼저 일단은 가게 됐었어요. 저희 학교는 스터디가 굉장히 잘 되어 있었어가지고 이제 선후배 관계가 되게 좋았는데 뭐 선배, 지인 소개로 배우면서 나가게 됐고 만약 그런 기회가 없다.
음. 네.
만약에 내가 어, 나는 음향 하는 사람도 없고 영화 하는 사람도 없고 뭐 영상 하는 사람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하면은 필름메이커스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그 사이트에서 이제 막내를 구한다 이러는 구인구직이 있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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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그런데 먼저 나가서 뭐 무경험자도 괜찮다 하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네. 음.
그런 데를 가서 이제 배우고 하는 경우가 있고, 또 일단은 사실 단편 영화 동시 녹음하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네. 아, 배우고. 네. 음.
되게 저예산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구하는 글은 되게 많거든요.
네. 네.
학생 동시를 구한다.
어.
그러면은 일단은 먼저 내가 큰 작품 하기 전에 학생 동시를 나가서 경험을 쌓아야겠다.
네.
이러면은 그런 거 몇 개 필름메이커스나 뭐 지인 소개로 해서 몇 번 나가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촬영 장비, 또 음향 장비가 필요하잖아요. 그 장비 같은 경우 되게 비싸잖아요.
네. 그쵸.
보통 이제 막내로 들어가게 되면은 네. 보통은 있겠지만 없는 경우에는 못하게 될까요, 그냥?
아, 만약에 내가 막내나 상업 큰 영화에 막내로 들어가면 당연히 기사님이 있지만 뭐 학생 저예산 단편에 가면은 내가 기사가 되는 입장이니까 장비에 대해 되게 사람들이 많은 고민을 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 다닐 때는 학생 작품 할 때 학교 장비를 가져갔었어요.
네. 네, 있겠지만. 네, 그쵸. 음. 네. 아, 학교에 장비가 있군요.
네, 학, 네, 학생 영화를 찍을 때는 대부분의 학교가 학생 장비가 있기 때문에 학교 장비가, 그래서 학교 장비로 빌려서 일단 먼저 해보는 걸 추천하고, 또 근데 만약에 진짜 내가 녹음을 해보고 싶은데 나는 이런 영상 관련된 학교가 아니다.
공용 장비가? 네. 음. 네. 음.
그럼 장비가 없잖아요.
네.
그럴 경우에는 이제 렌탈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렌탈.
근데 보통 장비는 지원을 해줘요.
아, 보통은요?
아무리 학생 영화여도 장비는 지원을 해주고, 그리고 또 내가 그 학교 학생이 아니더라도 이 영화를 찍는 사람들이 대부분 영화과이기 때문에 그쪽 학교에 장비가 있어요.
아. 네. 네네. 네.
그래서 그쪽 학교 장비를 대여해서 오거나 무연고다, 그냥 진짜 광고나 웹드라마다.
음. 어. 네.
그러면은 장비 포함 돈을 주는 경우가 있. 내 장비가 있으면 내 몸값이 더 오르기는 해요.
네네. 장비는 얼마 정도 할까요? 최소.
렌탈이요? 아니면은 장비를 살 때?
살 때요. 네.
제대로 어쨌든 내가 녹음으로 먹고 살겠다 하면은 그래도 한 천은 드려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천만 원 정도.
진짜 싸게.
아, 진짜 싸게 해서. 렌탈은 얼마 정도 드나요?
하루 렌탈할 때 거의 한 규모에 따라서 너무 달라가지고 인물이 너무 많아.
네. 네.
그래서 내가 마이크도 좀 써야 된다. 그러면은 값이 더 올라가는데, 진짜 너무 컴팩트하게 진짜 레코더랑 붐마이크, 뭐 헤드셋 이 정도만 가져가겠다 하면은 가격은 거의 한 오륙만 원대로 할 수 있어요, 하루에.
네. 아.
모니터도 줘야 되잖아요, 연출한테.
그렇죠.
연출도 이제 들어야 되니까 모니터도 해야 되고, 또 이제 wireless 마이크를 사용한다 하면 이제 가격은 계속 그냥.
네. 네. 음. 이게 학교에서 처음에 전문적으로 가르치진 않지만 배우긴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배우고 실무로 나가신 건가요? 아니면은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그냥 친구가 같이 한번 가볼래? 이래가지고 그냥 진짜 no base로 친구랑 나갔었어요.
아. 그럼 처음에 생각했던 게 그래도 좀 있을 거잖아요.
네.
어, 그런 거랑 좀 달랐던 게 있나요? 나갔을 때?
너무 <laughs> 힘들어가지고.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학생 단편 영화를 먼저 나가게 되면 안 좋은 게 되게 열악해.
네. 어떤 게 열악한가요?
일단 환경 자체가 너무 열악하고 또 요즘 이제 상업 드라마나 영화 같은 경우에는 표준 시간이 있어요. 열두 시간이라는 근로 시간이 있고 또 돈도 잘 이제 나오니까 상관이 없는데 학생 영화는 일단 돈이 없고 이십사 시간 찍을 때도 있고 잠을 안 재우고 찍을 경우도 있고 delay 되면 이제 상업 영화는 이제 그냥 그 시간을 딱 맞춰야 되는데 단편 영화 같은 경우에는 그냥 네, delay 돼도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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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이제 잠을 못 자고 또 밥이 저는 이제 좀 큰 학교들은 괜찮은데 좀 작은 학교들은 밥이 너무 일단은 밥도 되게 열악했고
네. 네네. 네. 어. 네네. 네. 어. 그 이십사 시간 찍는다는 거는 지금도 마찬가지인가요?
지금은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지금?
지금 제가 한예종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거기는 안 그래요.
네. 아, 아, 그런 데도 있을 수 있다, 근데.
어, 그런 데는 근데 있을 수 있어요.
네. 아.
네. 학교마다 보다는 연출마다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연출마다.
네, 그 사람마다.
어.
그리고 규모, 예산. 그러니까 사실 예산이 많으면 회차를 늘리면 되니까 괜찮거든요.
어. 네네.
근데 예산이 좀 적으면 회차가 어쩔 수 없이 이제 로케 문제나 장비 문제로 회차를 줄일 수밖에 없어요.
음. 네.
그럼 회차가 줄어드니까 그 시간 안에 찍을 건 너무 많으니까 이제 막 이십사 시간 찍기도 하고 이랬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아. 동시녹음 일을 나가게 되면 다른 부서랑도 이제 협업을 어떤 식으로 협업을 하게 되나요?
네. 해야죠. 일단은 동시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물론 저도 동시에선 되게 햇병아리지만은 일단 이 사람을 좋아해야 되고 영화 찍는 일 자체를 좋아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음. 아, 영화 찍는 일 자체를 좀 좋아해야 된다.
네, 좀 영화나 뭐 영상, 이 미디어 만드는 거를 내가 되게 좋아하고 어쨌든 사람이랑 부딪힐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영화 쪽에 가면 어떤 분들이 뭐 촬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어떤 분들이 좀 계시고 사운드 팀은 누구랑 좀 많이 얘기를 하게 되나요?
네. 네. 일단은 촬영장에 가면 일단은 연출부가 있고요.
네. 연출부, 제작부.
제작부가 있고요. 그다음 촬영, 조명, 촬조가 있고 또 이제 뭐 음향 있고 일단 대표적으로는 이렇게 있고 또 미술부, 미술팀도 있고 뭐 의상팀, 분장 이런 메이크업
네. 음. 네. 어. 어. 몇 명 정도 와요? 그러니까 뭐 촬영 그것마다 다르긴 하죠.
되게 많이 와요. 네, 규모마다 다른데 아무리 단편 영화여도 스태프들이 한 스무 명 됐던 것 같아요.
네. 스무 명.
네.
그러면 사운드는 주로 약간 컨택하는 게 어떤 팀인가요?
아, 주로 만나는 좀 부서는 의상팀.
의상팀이요?
특히 상업은 의상팀.
아. 왜 사운드가 왜 의상팀과 왜 어떤 소통을 하려고 만날까요?
저희가 일단은 마이크, 이 wireless 이걸 달아야 되기 때문에 의상을 항상 이제 건드리게 되잖아요.
아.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의상팀이랑도 소통을 많이 하죠. 촬조는 어쩔 수 없는 게 일단은 저희가 카메라에 안 잡혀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카메라에서 이제 위치 보고 뭐 조명도 잘 봐야 되고.
쉬운 장르랑 어려운 장르가 좀 나눠질까요? 그것도?
아, 약간 녹음, 동시 녹음이랑 믹스랑 조금 관점이 다른 게 제가 믹스를 할 때는 오히려 드라마 장르도 편안했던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동시를 할 때는 오히려 대사가 적은 게 일단 부담이 덜하고 대사가 적으면.
부족? 네. 아, 네네네.
근데 일단 동시 녹음은 저는 대사를 일단은 깨끗하고 아주 분명하게 잘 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대사가 많고 인물이 많으면 좀 힘들어요.
음,
이제 믹스 같은 경우에도 뭐 사람 많으면 힘들지만 믹스는 오히려 제가 사운드 이제 에프엑스를 할 때는 오히려 좀 대사가 없는 것들은 다른 소리로 채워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믹스할 때는 좀 더 힘들었던 것 같은데 동시할 때는 대사가 많고 사람이 많은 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음. 네. 음. 동시 녹음 작업할 때 네. 기술들이 좀 필요한 게 있나요? 어, 그러니까 이 녹음하는 스킬 같은 게?
스킬은 무조건 필요한 것 같아요.
어, 어떤 게 좀 중요한가요?
일단은 저는 동시 녹음에서 제일 중요한 파트가 붐 오퍼레이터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물론 음향 이제 동시 기사님도 되게 중요한 역할이지만 그 붐 오퍼의 기량에 따라서 소리가 확확 달라지니까 물론 장비도 중요하지만 이 붐 오퍼가 카메라랑 이제 영상 사이, 영상 사이즈랑 이제 조명을 잘 봐야 이제 그림자도 안 걸리고 그리고 영상이 잘 안 잡히고 또 요즘은 이제 카메라를 고정해서 픽스해서 찍는 것보다는 이제 움직임이 좀 있잖아요.
네. 음, 네. 어, 그림자. 네네네. 네.
그런 것도 이제 잘 봐야 되고 즉흥적으로 잘 봐야 되고 어쨌든 저희 붐 마이크가 대부분 초지향성이잖아요.
네, 그렇죠. 음, 네.
지향성이. 각도가 이제 지향각을 조금만 벗어나도 톤이 달라지니까 음색이 달라져 버리니까.
네.
근데 사실상 영상에선 그대로인데 음색이 달라지면 안 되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배우의 움직임에 따라서도 잘 따라가 줘야 되고.
동시 녹음을 하다가 실수했던 적도 있나요?
네. 실수 많이 했었어요.
아, 어, 대표적으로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실수를 하게 되면?
예전에 이제 처음 할 때는 붐 잘못 들다가 배우 머리 <laughs> 이렇게 하는, 예, 예.
아, 부딪힌 적도.
아까 이렇게 콱은 아닌데 이렇게 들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저가 다른 데를 보고 있었는데 들면서 거기에 이렇게 사람이 지나가다가 탁 맞은 거죠.
네. 네네. 마이크를 저희 들고 하- 녹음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럼 저희도 움직일 때 옷 소리가 나잖아요. 그럼 최대한 좀 옷 소리가 안 나는 옷을 입고 가시나요?
어, 네, 무조건. 저는 그리고 또 이제 붐오퍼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카메라랑 가까이 붙잖아요.
아, 무조건. 네네.
또 이제 배우 쪽에 이렇게 서야 되고, 그러니까 반사를 진짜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조명도 그렇고 거의 검은 옷, 왜냐하면 흰 옷 입었다가 빛 반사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저 또 검은 옷을 좀 많이 입고 또 이런 면티, 소리 안 나는 면티 많이 입어야 되고 또 바지도 되게 비닐 바지 이런 거는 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검은 옷 위주로. 아, 네. 면티. 네. 바스락거리는 소리. 네. 음, 작업용 옷이 따로 있으신가요?
네, 저는 그냥 작업용 옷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각자 이제 촬영하는 사람들 보면은 작업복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있어요.
그냥 그때 입는 편안한 옷들, 소리 안 나고.
음, 네. 음.